영어 잘한다는 게 그냥 소문은 아니었나 봐? 문학도 많이 읽는 것 같. 조선어학회에서는 조선어가 사라질까봐 사전을 만들고 있어.
조선어학회?
우리 학교 선생님들이 주축이 돼서 조선어를 연구하려고 만든 단체. 다들 조선어 단어들을 수집하고 있는데 나도 한번 해보려고.
그런데?
도와줘. 내 세상이 사라지지 않게. 잃어버리자 내 사랑은 시작되어 별이 뜬 자리 두고 온 새는 꿈을 꾸네. 잃어버려도 내 사랑은 계속되어 깨어난 새는 노래하네. 그렇게 사랑이 내게 하늘을 노래하게 해. 나의 세상은 날 끝까지 놓아주지 않지만 또다시 사랑이 나에게 부딪혀 날개짓하게 바람 한 줌도 절대 내 것은 없겠지만 내 시들을 쓰여진 조선어 그대로 훼손 없이 출판할 수 있게 미국에 출판 요청을 하고 싶어?
출판?
응?
조선어를 있는 그대로 미국에 출판한다는 게 말이 돼?
그러니까 그대의 영어가 필요한 거지. 그들에게 내 시의 아름다움을 알려주는 거야. 그대의 영어로.
헛소리하지 마. 제대로 쓰지도 못하게 하는 조선어를 누가 관심 가진다고.
그러니까 잃어버렸으면 말해야지. 그래야 존재하지. 거칠해진 단어, 삼켜지는 언어, 떠나가는 벗과 침수되는 땅을, 그 모든 사라져가는 이름들을 사랑을 하자 내 절망은 시작되어 새벽에 새는 밤을 새워 목 놓아 우네. 사랑을 하자 내 절망은 깊어져서 꿈꾸던 새는 땅 위를 기네. 아, 내 사랑이 끝내 날 죽이고 말 테지만 나는 나의 폐허를 기꺼이 안으리라. 마침내 사랑이 끝내 날 또 죽이고 말 테지만 기꺼이 난 내 사랑을 사랑을 말하리라. 기다릴게.